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인간은 일생 동안 일 년 이상의 시간을 화장실에서 보낸다고 합니다. 화장실은 예전에는 뒷간이라고 불렀습니다. 집 앞에 두기 꺼려해서 집 뒤쪽에 가려두었던 점에서 비롯되어 뒷간이라고 불리게 되었죠. 인간은 음식을 먹고 소화시킨 후에 남은 것을 배설하게 되는데 이때 생기는 대소변은 땅속에 묻힐 때 가장 빨리 분해가 되어서 땅에 구멍을 내고 용변을 해결해 처리한 것이죠. 하지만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똥과 오줌을 따로 모을 필요가 생겨났습니다. 배설물이 농작물 성장에 도움이 되는 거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재래식이나 푸세식이라고 불리는 뒷간은 점차 발전하여 지금의 화장실이 된 것인데요. 사람이라면 당연하게도 더 쾌적하고 깔끔한 곳에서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일생 동안 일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는 화장실도 예외는 아니죠. 우리나라에서는 더 각별하게 공공화장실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은밀한 용변을 해결하는 곳이기도 하고 깔끔하지 못한 곳에서 용변을 처리할 때 심리적인 불편함이 쾌적하지 못한 결과물로 다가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배변 활동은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행복도나 만족감에도 굉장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이것이 만족스럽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아마 불쾌하고 스트레스가 쌓이며 신경 쓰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쾌적한 배변 활동을 방해하는 요소가 무엇이 있을까요? 신체적인 문제로 인한 것일 수도 있는데요. 외부에서 방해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렸을 적 친구들끼리 장난칠 때 배변 활동을 하는 친구를 방해한 적 있으신가요? 주변에 누군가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불편한 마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긴장감으로 배변 활동을 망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쳐다보고 있다고 가정하면 어떨까요? 아마 대부분은 쉽게 이용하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그런 일이 정말 발생했습니다. 프랑스에 생긴 투명 화장실인데요. 말 그대로 외부와 내부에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화장실이죠. 정말 다행히도 내부에서 이용 중일 때는 밖에서는 안 보이지만 안에서는 밖이 보인다고 하는데 왜 이런 짓을 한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기 어렵습니다. 저라면 혹시나 불안해서 아예 이용조차 못하고 나올 것 같네요. 아니면 성적 소수자들을 위한 화장실인지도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가뜩이나 프랑스에는 공중화장실이 매우 부족한 실정인데 이런 독특한 화장실을 만들다니 제 머릿속에는 물음표만 떠다니네요. 삼 년 전 프랑스 여행을 갔을 때 당시에는 몰랐지만 파리 지하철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사실 있어도 이용할 생각을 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프랑스를 한 번이라도 다녀와 보신 적이 있다면 이유는 바로 아시겠지만 파리는 낭만의 도시일지는 모르지만 위생적으로는 매우 안 좋은 곳이죠.
화장실이 부족한 탓에 지하철 길바닥에 소변을 누는 경우가 많아 지린내가 진동하는 경우도 있고 더불어 심한 경우 쥐를 보는 것도 종종 있는 일이죠. 낭만의 도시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여행을 다녀왔을 때는 여행지로서 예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지만 이런 위생적인 부분을 떠올리면 코로나 사태가 끝난 이후에도 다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인천공항에서 화장실을 갔을 때는 정화되는 느낌이 들 정도로 프랑스와는 달라서 마음이 편해졌던 기억까지도 생각나네요. 한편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관련 글이 올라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프랑스에 대해 계속해서 불만이 커져가고 있어. 시민들은 마스크를 안 쓰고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정부의 대응은 적극적이지 못하면서 주변을 둘러보면 위생적으로 안 좋은 행위는 뭐든 이루어지고 있다. 이 년 전에 한국에 갔을 때를 떠올려보면 지금 한국이 이백에서 삼백 명 신규 확진자를 기록했을 때에 방역 체계를 격상하면서 적극적인 대응을 한 것이 이해가 된다. 그들은 나라 자체가 깔끔한 나라야. 단순히 공중화장실만 보더라도 깔끔한 단계가 다르다. 파리에서 돈을 내고 이용하는 화장실은 더럽고 냄새나고 그러지만 한국의 무료 공중화장실은 깔끔하고 냄새도 나지 않고 관리가 잘 되어 있었다. 작은 부분에서도 차이가 나니 이처럼 큰 사태에는 더 차이가 날 수밖에. 이처럼 우리나라와 비교되는 프랑스의 모습에 한탄하는 외국인의 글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외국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에 한국으로 케이팝 콘서트를 다녀왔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비티에스였지만 두 번째는 공공화장실이었어. 공연장에는 엄청난 인파들이 있었는데도 조금만 기다리면 해결할 수 있을 만큼 화장실을 준비해뒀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도 지하철역 안에 여러 개의 화장실이 무료로 개방되어 있었어. 솔직히 지하철역에는 있어야만 한다고 생각해. 목적지에 도착도 못했는데 급해서 내렸던 기억은 수도 없이 많다. 등과 정수리에서 땀이 폭발하던 그 순간은 잊을 수가 없지. 보통 커피를 마시면 탈수가 심해져서 항상 카페에서 해결하고 나오는 편이야. 유럽에서도 파리는 정말로 화장실 이용이 불편한 도시다. 왜 한국처럼 개선을 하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어. 설마 한국이라도 모든 역마다 화장실이 있는 것은 아니겠지. 지하철 노선도가 굉장히 복잡한데 모든 곳에 저런 수준의 청결이 유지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어. 이용하는 사람들의 시민의식이 부족하면 지옥으로 변하게 될 텐데. 기본적으로 화장실에 대한 인식이 다른 것 같아. 파리에서는 공중화장실을 만들어두면 사람들이 더럽게 사용하고 도시의 미관을 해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어느 곳에서나 사람들은 화장실이 필요하고 파리처럼 설치를 제한하면 길거리에 싸거나 참다가 고통받을 뿐이지. 스트레스성 만성장염으로 십 년째 고통받고 있는데 화장실 문화만큼은 한국이 나에게 천국과도 같은 곳이다. 아침마다 지하철에서 인생 최대의 위기들을 직면하지 않으려면 회사 앞으로 이사를 가거나 한국으로 이민을 가야겠어.
우리 집 화장실보다 깨끗한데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면 입장할 때마다 대우받는 느낌이겠지. 최악으로 긴급한 상황에서 공공화장실의 혜택을 받는다면 일 년치 세금은 저렴하게 느껴질 거야. 술 먹고 집에 갈 때면 파리에는 아직도 길에서 싸는 사람들이 많아. 심지어 다 같이 모여서 싸는 암묵적인 약속의 공간들도 있다. 물론 벌금을 내라고 적혀 있지만 실제로 경찰들이 부과하지는 않는 것 같아. 급하면 어쩔 수 없으니까. 사람들은 깨끗한 장소일수록 더럽히지 않으려는 마음이 드는데 한국인들은 이것을 잘 활용하고 있는 거야. 어느 수준의 청결만 유지하면 사람들도 존중하려는 태도를 보인다. 이 년 전에 아들이 학교로 출발했다가 이십 분쯤 뒤에 집으로 미친 듯이 뛰어들어왔어. 집에 들어와서 긴장이 풀렸는지 화장실 문을 잡고 열기 직전에 바지에 싸버렸다. 그나마 집안이라서 다행인 거지 학교였다면 전학 가자고 난리였을 거야. 지하철뿐만 아니라 어디를 가도 결제를 해야만 해서 배고프지도 않은데 오줌 때문에 햄버거를 먹어야만 했던 적도 많아. 공공화장실이 증가하면 맥도날드와 스타벅스는 매출은 줄어들 거야. 아마도 파리에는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관리가 안 되는 부분도 있어. 그래서 조금만 후미진 곳에 가면 벽에 오줌 자국들이 넘쳐나면서도 공공화장실을 증대할 생각은 없어 보여. 마크롱은 위생과 청결 같은 국민의 복지에 관심이 없었고 코로나 확진자 순위로 증명하고 있다. 오줌 자국을 지우는 청소부를 고용하는 것보다 공공화장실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훨씬 현명하지. 당연해 보이는 것도 파리에서는 새로 적용되기 어렵다. 워낙에 과거의 것에 애착이 많은 공무원들이 많아서 포기하게 되어 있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